안녕하세요. 저는 싸피 삼 기를 수료한 류혜명이라고 합니다.
구기 수료한 송병훈입니다.
팔 기 수료한 노정환이라고 합니다.
싸피 십 기 수료한 박가온입니다.
팔 기 수료한 송은지입니다.
싸피 구 기를 수료한 황상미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오엑스 질문 시작할게요. 삼, 이, 일. 은지님만 아니다. 그러면 은지님 물어봐야죠. 왜 아니다를 선택하셨을까요?
어, 제가 싸피 전에 한 건 그 제가 원래 전자공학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전에 아, 공기업에서 인턴한 정도가 전부여가지고 이건 딱히 특별한 경험이 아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옆에서 술렁술렁 거리는 공기업 인턴
대단한 건데?
그러니까. 왜 거기 계신 거예요?
아니, 그것도 쉽지 않은 경력인데.
이쪽에 오셔야 되는데.
이 몰빵 가능했는데.
그러니까 몰빵 했어야 되는데.
재미를 위해.
아, 재미를 위해.
저는 원래 에너지공학과를 전공했었는데 일 학년 때 이 전공이 나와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하였고 중퇴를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컴퓨터공학과를 학점은행제로 혼자 독학으로 공부하여서 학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싸피를 통해서 팀 프로젝트를 하면서 팀원들과의 어떤 갈등이나 문제 해결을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었고, 이러한 점들이 자기소개서나 면접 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친구들이 싸피라는 얘기를 서로 얘기하면서 술렁술렁 했는데 처음에는 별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커리큘럼하고 그리고 지원금이 좀 잘 나온다는 얘기를 듣고 아, 그래서 혹해가지고 그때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지원금을 주는 게 많지가 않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유일, 거의 백만 원이 유일해서.
거의 유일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삼, 이, 일.
프로젝트를 한 번 시작하면 그 칠 주 기간에 한 반 정도인 삼 주는 거의 새벽에 두세 시에 계속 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남은 그 여섯 시가 끝나고 남은 시간 동안 미래를 위해서 같이 달려야 된다는 부분이 조금 부담이 되기도 했어서 지금 현재는 퇴근 후에 자기 생활도 하고 운동도 하고 취미 생활을 가질 수 있는 지금이 더 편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싸피에서 주어지는 그런 교육 환경이나 제공해주는 점심 식사 이런 거 다 만족하고 너무 좋았어요. 근데 사실 아무리 편한 환경이고 좋은 환경이어도 취업하지 못하면은 어떤 환경도 편하게 못 느꼈던 것 같아요. 더군다나 싸피의 교육 과정이 어, 주기적으로 보는 시험도 있고 세 번의 프로젝트까지 있고 또 그것과 병행하면서 스터디도 진행을 했었어야 됐어요. 그런 게 정말 굉장히 힘든 생활이긴 했었는데 그래도 함께 하는 동기들이 있어서 좀 그런 힘든 시간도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일단 회사는 시험이 없습니다. <laughs> 이제 싸피가 또 심지어 잔인한 게 뭐냐면 시험이 매주 월요일이에요. 그래서 주말을 절대 못 쉬고 이제 주말 동안 열심히 공부해라.
아, 진짜. 일부러, 일부러 월요일에 했던 거. 아.
아, 맞아, 맞아.
월요일에 시험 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거의 정말 주말을 진짜 공부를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저는 시험이 없는 회사가 싸피보다 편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잔인했지.
그러니까요.
유일하게 아니다 선택해주신 가온님
싸피를 편하게.
네.
답변 가능할까요?
저는 심리적인 측면에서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요. 일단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얻은 게 직접 성장밖에 없더라도 또 그리고 싸피를 하면서 지각 한 번쯤은 하더라도 엄청나게 큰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게.
큰일이 날까 봐 아직 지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첫 출근에 지각했습니다.
어. 진짜로요?
첫 출근 언제?
네.
여러분, 우선 질문 다 끝났습니다. 박수!
지금 우리은행에서 디지털 기획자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마존 웹 서비스 코리아라는 회사에서 데이터 센터 운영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에스케이 씨앤씨의 안전환경 보건 시스템 플랫 다시 할게요. <laughs> 네, 저는 에스케이 씨앤씨에 다니고 있고요. 환경안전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삼성전자 디엑스 부문의 엠엑스 사업부에서 갤럭시 제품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포스코 디엑스에서 포스코 철강 산업에 대해서 진행관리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케이티디에스에서 엘엘엠 프로젝트 관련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을 맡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교육부터
에이아이 실전 프로젝트,
취업 컨설팅까지.
여기에
교육비 지원까지?
싸피에선
모두 다 가능!